안녕하세요. LG씨엔에스 주주분들 김 교수입니다. 제가 오늘 LG씨엔에스 영상을 지금 또 찍고 있는데 10만원 고점을 좀 돌파하고 나서 어느 정도 조정을 좀 후 지금 횡보권에서 머물다가 어제 작전 세력주 때문에 급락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뭐 급락이 나오고 주가가 왜 안 오르지 하실 텐데, 그래서 제가 내일부터 우리 주가 전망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중요한 내용 정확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제 영상 10분 정도예요. 10분만 시청하셔가지고 유익한 정보 모든 주주분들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한 번 눌러주실 때마다 한 분 한 분 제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 이 선물도 꼭 받아가셔서 수익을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어제 5일선, 11일선, 21선 모두 이탈한 모습을 어제 보여줬어요. 지금 많이 불안하시고 지금 매도하시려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고 걱정이 될 거라 지금 영상을 찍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악재가 없는데 이렇게 급락이 나와준다. 이거는 그냥 누구겠어요? 당연히 이 작전 세력죠. 작전 세력들이 장난질인 거고 절대 한 주도 매도를 하시면 안 된다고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번에도 우리 LG씨엔에스 보시면 이 10만원까지 거침없이 이렇게 돌파를 하고 나서 이 갭하락을 동반한 세 번의 음봉이 공포감을 좀 강하게 주면서 이런 급락을 만들었는데, 다시 반등의 거래량에 크게 실리는 만큼 확실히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이 테마는 단기에 끝날 이런 테마는 아니에요. 이 CNS 종목 아래에서 정말 오랜 기간 횡보 끝에 본격적으로 이렇게 거래량이 딱 들어오고 나서 이때부터 거래량이 장대 양봉을 뽑아낼 만큼 정말 탄탄하게 매집이 되어 있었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거는 여기서 이제 끝이구나 그런 생각에 이런 자리에서 개인들의 매도가 정말 많이 나왔어요. 이게 오늘도 어제도 세력들의 장난으로 지금 주가를 보시게 되면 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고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자리가 너무나도 명확하게 나왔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개인 이탈을 하면 안 되고 매도도 하시면 안 된다고 지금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근본적인 이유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건데, LG씨엔에스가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을 가져갔을 때가 언제죠? 6월 12일입니다. 6월 12일. 6월 12일부터 좀 보시게 되면 6월 23일부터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JP모간이 무려 200만 주 이상을 순매수했다는 거예요. 몇백억을 매수했다는 건데 우리 이 LG씨엔에스의 주가를 외인이 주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현재 이후의 흐름을 좀 보시게 되면 6월 24일부터 7월 14일까지 어제까지 보시면 이 JP모간, 골드만삭스, 이 모건스탠리도 매도를 했다고요.
이 개미들을 이탈시키기 위해서 지금 주도를 하고 있고, 제가 딱 포착한 이슈가 있어요. 자, 오늘 날짜인데, 오늘 날짜 이 JP모간이 얼마? 이 6만 주를 매수를 했다고요. 지금 계속 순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까는 지금 4만까지 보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또 지금 6만까지 올라주고 있다는 거예요. 슬슬 지금 외인들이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고요. 이 작전 세력주 때문에 다들 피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제 좀 분봉을 좀 보시게 되면 장 초반부터 거래량을 좀 죽이다가 물량을 던지다가 갑자기 거래량을 터트려줬어요. 터트리면서 급격한 하락을 만들어줬어요. 이런 구간을 만들었던 겁니다. 근데 보면은 아래까지 여기 쭉 내려와서 여기서 거래량이 좀 터졌거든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내려오는 과정 속에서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다는 건 이건 물량을 받아주고 있다. 물량을 받아주는 주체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 작전 세력이란 거예요. 작전 세력들. 세력들이 현 구간에서 물량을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 매도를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단 한 주라도 매도를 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지금 이걸 보고 오히려 위기가 아닐 기회라는 겁니다. 기회예요, 기회. 이 기회를 잡고 우리는 여기서 추가 매수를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 지금 세력들이 장난을 친 거고 개미들을 이탈시키기 위해서 지금 장난질을 한 거예요. 절대 매도하시면 절대 안 돼요. 중요합니다. 다른 유튜버들 보시면 주가가 막 떨어져도 세력들 이탈, 막 외인기관 이탈하니까 여기서 풀 매도하라, 이딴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으니까 저도 지금 화가 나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근거도 없는 소리를 자꾸 합니다. 저는 이 LG씨엔에스만큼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이 엄청난 모멘텀이 있는데 매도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오히려 지금 매수를 함으로써 기회를 가져가자는 거예요. 기회를. 그런데도 왜 지금 안 오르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뭐 개미들 털라고 작전 세력주들 있고 지금 보셨잖아요. 지금 외인들이 주가 끌어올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다고요. 매수를. 오히려 우리는 이 기회를 잡고 수익을 더 극대화하자는 겁니다. 이와 같은 날 별로 없어요. 주가는 미래를 반영한다 했었고, 주가가 올랐을 때 이 기대감 하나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기대감 하나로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던 건데, 어느 정도 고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너무 많이 올랐다 했으니까 어느 정도 조정을 주는 거예요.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되죠? 재료, 뭐 수급 이런 게 있어야 되죠. 근데 아직 이게 가시화가 되지 않았으니까 지금 횡보 구간에서 머물고 있는 겁니다. 이런 급락을 만들고 있는 거고. 이해하셨죠? 7월 23일에 뭐가 있다고 했죠? IR 기업 설명회가 있다고. 이때 뭐가 있냐? 2분기 실적 발표가 나와요. 이게 받쳐주기만 한다면 더 올라갈 거랍니다. 더 올라갈 거라는 거예요. 뉴스 보시면 뭐 LG씨엔에스가 추론형 이 LLM 개발한다고, 이 보안 걱정 없는 에이전트 AI 시대를 이끈다고 나와 있는데, 이 LG씨엔에스가 글로벌 인공지능 AI 유니콘 기업 이제 코히어랑 손을 잡고 1110억 개의 이제 파라미터를 갖춘 추론형 이 LLM 거대 언어 모델을 공동 개발했다고 지난주에 밝혔다고요. 우리는 그래서 이 실적 발표가 나오게 된다면 우리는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고 우리는 지금 매수의 구간이고 이 기회를 잡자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당장의 급등은 아니겠지만 이 7월 23일까지 좀 지켜봐야 될 거고, 여기서 막 거래량이 터지게 나오면 이렇게 음봉이 심하게 더 여기 이 저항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는 분명 2차 파동이 크게 올 겁니다. 이 주가를 크게 더 올라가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의 흐름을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고, 굳이 여러분들이 자체에서 매도를 하실 이유가 없다라는 거 이해하셨죠? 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항상 중요하게 말씀드린 게 뭡니까? 자, 이러한 차트가 있었어요. 어느 정도 주가의 상승을 나와줬을 때 우린 여기서 차익 실현을 하고, 세력의 개입으로 주가가 눌러졌을 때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자는 거예요. 어차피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니까 주가는 더욱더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종목인 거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함으로써 뭐 어떻게 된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자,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오히려 지금 신규 매수를 고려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 제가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거 알려드릴 거냐? 이 신규 진입 매수 구간, 추가 매수 구간도 매도 구간, 이런 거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자, 이걸 어떻게 받으실 수 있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 여기다가 이 LG씨엔에스, LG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인지 주주인지 확인만 하고 이 텔레그램 소통방 초대해서 무료로 이 종목 매수 매도 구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료로 공유해드릴게요. 텔레그램 안 쓰셔도 상관없어요. 문자로도 타점 시간 공유해드릴 거예요. 텔레그램 안 쓴다고 문자로 또 추가로 말씀해주시면 제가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영상 이렇게 시청해주시고 내가 보유한 종목 너무 많이 오른 것 같고 더 안 오를 것 같고 더 떨어질 것 같고 불안해하고 계시는 거 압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우리는 이 차익 실현 구간 그리고 추가 매수하는 구간 챙겨가야 된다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왜? 제가 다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무료로 다 알려드릴 거니까 위번호는 LG라고 문자 남겨주시기만 하면 실시간 대응 타점 무료로 다 공유해드릴게요. 우리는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자는 겁니다. 우리 구독자 주주분들 투자하시는 거 다 소중한 개인 자산이잖아요. 이 개인 자산 주관으로 해서는 절대 안 되고요. 이 객관적으로 투자를 하셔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객관적인 시야로 투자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주관적으로 투자를 하시게 되면 뭐가 되냐? 개인 심리로 인해 가지고 어떻게 돼? 뭐 추격 매수, 뇌동매매, 이게 뭐 어떻게 돼요? 바로 투매가 된다는 거예요. 투매가. 이게 바로 뭐냐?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거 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제가 이러지 않게 도와드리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러지 않게 도와드릴게요. 그러지 말고 무료로 타점 받아가셔서 주관이 아닌 객관적인 시야로 투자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이분들 특히 저한테 연락 먼저 주셔야 됩니다. 평단 낮추면서 천천히 손실을 수익으로 바꿔가야 해요. 무료로 다 도와드릴게요.
위 번호로 LG, LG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니까 아직도 안 보냈으면 빨리 보내주시고요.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중요한 시황, 그리고 비공개 이슈 같은 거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께는 제가 추가 종목 통해가지고 선물을 준비해드렸어요. 이게 뭐냐, 최소 500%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제가 어렵게 가져온 종목이지만큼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소액이라도 괜찮습니다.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만들어 가시는데 보탬이 됐으면 좋겠고요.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하시길 바랄게요. 어떤 정보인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보답하고자 당연히 무료로 선물 하나 준비해드렸는데요. 그게 뭐냐면 최소 500% 이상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대형 세력주 종목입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1대10 무상증자 정보주인데, 여기서 무상증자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만 할 거예요. 무상증자가 뭐냐면 기업이 지금 기존 주주들에게 무료로 신주를 좀 배정하는 증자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서 회사의 자본금을 증가시키지만 주주들이 추가로 자금을 납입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발행 주식수가 좀 늘어나면서 주식의 유동성이 증가해가지고 주가 상승을 기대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강력한 상승 파동을 지금 확신하고 있고요. 지지라인까지 바닥까지 확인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사실 무상증자라고 하면은 이제 목표 수익률은 보통 10배 이상 나오긴 하는데 저희는 안전하게 최소 500% 이상만 먹고 나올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확인을 마쳤고 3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 이미 물량을 장악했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보통 주식을 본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바쁘신 직장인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 종목을 준비해 두었어요. 세력들의 평단가라든지 목표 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 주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이 종목 무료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네, 아직까지 못 믿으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이전 자료를 좀 가지고 와봤는데, 이 소록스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소록스 종목이 영업이익이 좋아짐에 따라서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었는데 소폭 조정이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반등 구간이 무상증자 얘기 나오니까 어떻게 됐어요? 권리락이 끝나자마자 연속 상한가 맞아가지고 44,000원까지 찍었어요. 원래 주가가 4,600원이었는데 40,000원까지 갔습니다. 수익률이 900%가 나왔다고요. 그리고 이 노터스라는 종목도 있었는데, 이 노터스가 지금 현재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권리락이 끝나자마자 미친듯이 상승했습니다. 3,800원에서 43,950원까지 간 거예요. 1000% 상승한 거죠. 10배죠. 이게 진짜 나오는 종목이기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어렵게 구해온 거니까 제가 이 히든 종목, 이 종목 이름이랑 이해하기 쉽게 만든 제가 만든 PPT 자료, 그리고 우리가 언제 어디서 매수를 매집할 건지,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께 도움 드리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위한 종목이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되시고요. 상단의 번호 이쪽으로 뭐라고 보내시면 되냐면요.
히든, 이 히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인지 빠르게 확인만 하고 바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이 PPT 자료 바로 보내드릴게요. 자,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이런 대형 세력 정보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거 아니고 매달 나오는 종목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가니까 상단 번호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또 하나의 선물도 준비해드렸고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제 100만원으로 5개월 만에 3200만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좀 진행하고 있는데 이것도 무료고요. 당일 급등주 단타 종목 두세 개 정도 추천이 나가고 있고요. 하루 최소 5% 이상 매일 수익이 가능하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로 하는 게 최소 100% 이상 월 수익률 그런 걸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뭐 100만원으로 투자하셔도 상관없어요. 100만원으로 월 수익률 100% 기준을 했을 때 200만원이 되겠죠. 그 다음 달에는 400만원, 800만원, 1600만원, 3200만원 이렇게 복리 형식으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 매수, 매도, 타점 같은 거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무료니까 똑같이 위 번호로 푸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영상 더 질 좋은 영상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